이 삼각김밥 말랑이는 이렇게 포장된 상태에서 가지고 놀다가 나중에 지겨워지면 포장을 뜯은 상태에서도 가지고 놀 수 있어요. 비닐이 있을 땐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좋고 뜯고 나면 촉감이 아주 좋답니다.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먼저 물티슈를 준비해서 물기가 사라질 때까지 말려줍니다. 이게 삼각김밥의 말랑한 천이 되어줄 거예요. 가로 십 센티미터, 세로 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른 후에 휴지나 솜을 넣어서 감싸주세요. 세모 모양이 되도록 테이프를 붙여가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테이프가 붙은 뒷부분은 물티슈를 잘라서 살포시 덮어줄게요. 그리고 김밥 속재료를 그릴 건데 저는 명란 마요로 만들 거라서 분홍색으로 명란을 그려주었어요. 이제 김을 만들어 볼까요? 휴지를 준비해서 검은색으로 살살 칠한 후에 밥 부분을 감싸줍니다. 저는 테이프로 살짝만 고정해 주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비닐로 포장을 해볼까요? 삼각김밥보다 네 배 정도 큰 투명 비닐을 준비해서 대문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비닐이라서 손톱으로 여러 번 문질러야 잘 접히더라고요. 뒷면에는 테이프를 길게 붙이고 끝부분을 조금씩 잘라서 나중에 뜯기 좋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표시된 부분에는 양면 테이프를 발라줍니다. 이 위에 삼각김밥을 놓고 반으로 접은 다음에 아랫부분에 있는 비닐부터 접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삼각김밥 라벨을 만들어 볼까요? 저는 명란마요 맛 삼각김밥으로 꾸며줄게요. 라벨까지 붙이면 삼각김밥 말랑이 모두 완성! 오늘의 만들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